찐이야, 내가 좋아하는 여자애가 있는데 연락을 하면 항상 나만 먼저 연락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든다? 얘는 날 좋아하는 걸까? 오빠야들, 언니아들이 평상시에 오빠의 연락을 잘 확인 안 한다던가 아니면 너무 늦게 혹은 너무 짧게 답장이 올 때 불안하고 초조하고 얘 날 좋아하긴 하는 걸까? 난 너무 좋아 죽겠는데 얘 마음을 너무 궁금한데 아, 어떻게 알 수 있을까? 라는 생각 들지? 근데 보통 다들 보면 연락이랑 호감을 좀 비슷하게 보는 경향이 있는 것 같던데 근데 내 생각은 좀 다르거든? 실제로 내 주위에도 다른 경우가 되게 많았어. 그거에 대해서 내가 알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우선 나로 먼저 예를 들게. 나는 상대가 좋고 싫고 상관없이 나는 그냥 원래 연락을 잘 안 해. <laughs> 이게 자랑은 아닌데 그냥 휴대폰 보는 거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그냥 연락하는 게 좀 귀찮고 좀 답답해. 그냥 연락으로 그렇게 할 바에야 난 차라리 한 번 전화를 할 때 썰을 많이 푸는 편. 계속 이렇게 연락하는 거 난 되게 귀찮거든. 그리고 내 친구 같은 경우를 예를 들어 볼게. 내 친구 중에 찌찌 친구 수자르가 있어. 근데 그 친구가 한 번은 남사친이랑 막 연락을 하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뭔데? 니 썸 타나? 오, 뭔데 뭔데? 이랬더니 애가 아, 진짜 싫다. 고마 친구 사니까 조용히 하라고. 아무 사이도 아니니까. 아무 사이도 아닌데 왜 그렇게 연락을 그렇게 받아주는데? 고마 심심하기도 하고 그냥 씹기도 못하다 아이가. 이런 애들 진짜 내 주위에 진짜 많다. 아, 그리고 오빠들로도 또 예를 들어볼게. 오빠들도 언니 아들 중에 뭐 마음에 안 들어. 근데 뭐 애가 진짜 뭐 엄청나게 별로는 아니야. 근데 연락이 왔어. 그냥 알고 지낸 지인이야. 무시할 수 있습니까? 아, 그리고 호감이 없어도 그냥 우연히 뭐 연락이 왔어. 아, 그럼 받아줄 수도 있잖아. 오빠들도 받아줄 거 아닙니까? 연락이랑 상관이 없다는 느낌 안 들어? 그냥 그만 말 그대로 그 사람의 성향 차이라서 이거 가지고 좋아하네 안 좋아하네 이거를 말할 수가 없는 것 같아. 그리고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다. 연락 말고 호감도를 더 확인할 수 있는 정확한 방법이 뭘까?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그게 바로 만나는 횟수인 것 같아. 그냥 연락하는 거, 그냥 만나는 거 둘 다 솔직히 호감도가 있던지 없던지 간에 그냥 해줄 수 있는 것들이야. 그냥 아무 생각 없이. 근데 만나는 횟수는 호감이 없으면 좀 불가능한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아까 말했던 수자리 있잖아. 그 남사친이 만나자고 한 거라. 내가 니랑 왜 만나냐면서 그냥 집에 있을 거라면서 이런 식으로 반응을 했다. 그럼 그냥 고마 친구예요. <laughs> 그리고 이처럼 만나더라도 그냥 야 이 새끼야 저 새끼야 하면서 막 아니면 표정이 계속 안 좋다든지 폰만 보고 있거나 그냥 이것처럼 만나면서 그 사람의 표정, 액션, 정확한 말투 그걸 내가 이제 몸소 느끼면서 이 사람의 호감도를 좀 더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다는 거지. 그리고 말 그대로 연락을 했을 때 그러니까 얘가 호감이 있던지 없던지 간에 이것처럼 만나면서 오빠들이 자상한 모습을 좀 보여준다던가 아니면은 뭐 나의 자신 있는 부위를 좀 드러낼 수 있는, 드러내지 마세요. <laughs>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뭐 옷을 잘 꾸민다든지 좀 매력 어필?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서 호감도를 차차차차 쌓을 수 있다라는 거지.
그러면서 이제 썸도 타고 연애도 하는 거고. 근데 그 언니야가 연락도 잘 안 받아줘. 근데 만나자니까 만나는 것도 겁나 싫어해. 그러면 그거는 고마 사람으로서 자체로도 오빠가 싫을 확률 높습니다. 아까도 말했다시피 그냥 사람이 별로지 않은 이상 연락도 받아주게 되어 있고 한 번은 만나게 되어 있어요. 예? 근데 연락도 하기 싫고 만나기도 싫다? 그러면 그냥 사람으로서도 싫으니까 제발 좀 연락 좀 하지 마세요. 약간 이런 느낌. 그냥 그럴 때는 다른 언니를 찾아보세요. <laughs> 그게 더 나아요. 정신건강에 이로워요. 그게 더 오빠들이 행복할 것이야요. 띠네 마음도 너무 아파요. 아프지만 어쩔 수 없는 거야. 그냥 결론은 연락에 그렇게 집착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 왜냐? 지금 당장 호감이 나한테 없어도 호감은 만나면서 쌓을 수 있는 거니까. 연락 is no problem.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. 내 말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고 가. 알았지? 다음에 또 봐!